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시언입니다. 사진 편집, 사진 보정 프로그램 이보토. 요즘에 많은 분들께서 이 이보토 프로그램으로 사진 편집도 하시고 사진 보정도 하고, 네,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전보다 인기가 좀 많아졌어요. 이보토 프로그램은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서 지금까지 몇 번 소개를 해드렸던 어, 이런 프로그램이고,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도 개인 스냅 사진 활동을 할 때 이보토 프로그램을 제 사비로 결제를 해가지고 이제 쓸 만큼 어, 실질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는 이런 프로그램이고요. 또 이제 제가 잘 알고 있는 사진 컨셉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게 있는데, 거기에서도 메인 프로그램으로 지금 이보토를 어, 유료 결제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특히 뭐 인물 스냅 사진 이런 것들을 어, 에스엔에스 같은 데에서 굉장히 많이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 가지고, 그런 분들 포함 전문가 분들 그리고 사진 스튜디오에서도 쓸 수 있는 이런 전문적이면서도 사진 편집 시간을 대폭 줄여줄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인데, 어, 이번에 이보토의 새로운 기능들이 많이 출시가 됐다고 해가지고 네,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으로 네, 준비해봤습니다. 자, 일단 이보토 프로그램 이제 실행하셔가지고 로그인 하면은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에서 일단 사진 편집을 하려고 하면 사진을 불러와야 되는데, 이제 한 장씩 이렇게 불러오는 방법이 있고, 한꺼번에 다 불러와 가지고 다 편집하는 대량 편집 기능이 좋거든요. 그래서 대량 편집 기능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미지 이제 불러오기 해가지고 이제 사진 촬영된 것을 정리한 것을 불러오는데 한꺼번에 다 불러오시면 됩니다. 사진들 이렇게 여러 개 있잖아요. 이렇게 다 선택해 가지고 다 불러와 주면 된다. 그러면 이제 한꺼번에 여기 아래쪽에 다 추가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한꺼번에 다 추가한 거예요. 그래서 다 불러올 수 있으니까 쭉 불러와서 한꺼번에 작업하시면 되는, 네, 이런 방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이보토에 프리셋 기능이 있는데, 어, 제가 예전에 굉장히 유용하게 썼었던 그 기능이거든요. 지금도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스타일 템플릿에서 기본적으로 템플릿 몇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이 컬러 매칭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레퍼런스를 넣어 가지고 이 레퍼런스에 맞는 색감을 매칭시켜주는, 이 파이널 컷에도 이런 비슷한 기능이 있거든요. 색상 매칭 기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 사진을 내가 학교 느낌으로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학교를 이렇게 클릭을 해줍니다. 네, 그러면 처리 중 뜨면서 네, 이렇게 해당 사진에 학교 느낌이 나는 이 레퍼런스 컬러가 적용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바뀌는데요. 마스크 보정을 해가지고 마스크를 어, 조정해서 특정 부분에만 적용할지도 결정할 수가 있고, 아니면 여기 강도를 조정해 가지고 네, 얼마나 적용할지 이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조정하는 어, 이 기능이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컬러 매칭 기능인데, 아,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우리가 색감 보정할 때 완전히 백지 상태에서 그냥 머릿속으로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잘 만들어진 이런 컬러를 가지고 있는 사진을 참고해 가지고 하시면은 훨씬 빠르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그럴 때 쓰는 기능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강도를 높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변경되는 것이고, 지금 여기 이제 다른 사진들이 쭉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꺼번에 다 적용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 여기에 이제 프리셋으로 적용하는 게 있고 동기화를 하는 게 있습니다. 한꺼번에 대량으로 일괄 보정하는 건데요. Shift 누르시고 이렇게 사진을 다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 있는 동기화를 눌러주게 됩니다. 네, 그러면 어, 동기화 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지금 다른 사진에도 동기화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다리면은 네, 이렇게 한꺼번에 대량으로 컬러 매칭을 시킬 수 있습니다. 아무리 많아도 다 할 수가 있으니까 어, 굉장히 편리한 건데요. 지금 이런 그 동기화 방법이 뭐 예를 들어서 라이트룸 같은 전통적인 사진 편집 프로그램 프리셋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기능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색상 값을 활용하거든요. 그래서 색상 값을 그대로 이렇게 적용합니다. 모든 사진에. 이게 똑같은 프리셋을 사용하게 되면은 완전히 똑같은 촬영 환경에서 촬영된 사진이면 값이 비슷하게 나오고 느낌이 똑같아지는데, 서로 다른 곳에서 촬영했거나 다른 인물이거나 뭐 이런 식으로 색상의 값이 달라지게 되면은 똑같은 프리셋을 적용했을 때 어, 결과물이 달라져 가지고 별도로 또 수정을 해줘야 되는 이런 불편함이 있는데, 이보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동기화를 다 적용했잖아요. 그러면 여기 값을 보게 되면 모든 곳에 다 똑같은 값이 적용되는 게 아니고 이 사진 자체에 따라서 에이아이가 분석해 가지고 어, 최대한 내가 선택한 컬러나 스타일이 잘 나올 수 있게끔 서로 다른 값을 적용합니다. 네, 그래서 이 기능이 이제 굉장히 유용한 네, 부분입니다. 여기 값이 계속 달라지고 있거든요. 사진에 따라서 이런 모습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보토에서 대량 편집 가능하다. 네, 이런 부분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번에 이제 이보토에서 새로 나온 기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로 면도 기능이 있는데요. 보통 이런 남성분들 사진을 촬영하게 되면은 면도를 하고 촬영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면도 자국이 있거나 아니면 면도를 안 하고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남성분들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지워달라 이런 요청이 있을 수가 있는데, 원래는 이것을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다 수동으로 해야 되는데 이보토 메뉴 중에 이쪽에 피부 결점 제거 쪽으로 오시고 쭉 내리면 면도 제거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쭉 올려주면은 네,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면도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면도 자국을 깔끔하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없게끔 네, 이렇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굉장히 유용한 네, 기능이고요. 그 세밀하게 면도 자국을 제거하는 기능도 있고 잔수염 제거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분들 촬영했을 때에는 이런 것들이 좀 유용하게 우리가 많이 쓸 수 있는 네, 이런 기능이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어, 타투 제거 기능 살펴보겠습니다. 타투를 좀 지워달라라고 하는 요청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타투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있다고 했을 때, 어, 여기 메뉴에서 쭉 내리시면은 여기 문신 제거 해가지고 문신 제거 기능을 활성화하거나 끄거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성화해주면 자동으로 분석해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지워주고요. 여기 밑에 마스크를 설정할 수 있도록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마스크 연필 버튼 누르셔가지고 하게 되면은 이렇게 뜹니다. 그럼 여기 마스크 추가, 마스크 제거가 있어요. 그래서 마스크 추가해가지고 혹시라도 잘 안 된 부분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마스크를 더 추가해서 문신을 다 지울 수 있도록 할 수가 있고, 잘못 클릭됐다라고 하면 마스크 빼기 버튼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마스크 지워주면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 되면 이제 확인 눌러가지고 적용된 모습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굉장히 자연스럽게 지워지고 어, 처음부터 타투가 없었던 것처럼 이렇게 나오는데, 너무 큰 문신 같은 경우에는 보정하는 과정에서 주변에 있는 픽셀 값을 이용해야 되는데 어, 그런 게 없을 경우에는 아직은 어, 큰 효과가 없을 수도 있다, 이런 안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타투 제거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물 얼굴 쪽으로 올라와 가지고 이쪽에 주파수 분리 기능이 있습니다. 네, 이거 원래 뭐 포토샵이나 어피니티 포토에서는 다 수동으로 <laughs> 옛날에 했었던 그 기능인데, 이게 얼굴 쪽 주파수 분리가 있고 몸 쪽, 신체 쪽 주파수 분리가 있는데 얼굴 쪽 볼게요. 주파수 분리를 쭉 활성화 해주시면은 네, 이렇게 돼 있고 고주파, 저주파 두 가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조정해 가면서 고주파 쪽을 올리면 이렇게 더 선명해져 버려 가지고 까끌까끌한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조금 내려서 좀 부드러운 느낌 날 수 있도록 하고, 저주파 조정해 가지고 어, 자연스러운 어떤 명암비가 나올게끔 이렇게 간단하게 네, 주파수 분리 기능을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헤어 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부드러운 머릿결, 그 다음에 윤기 나는 머릿결 있고요. 잔머리 제거 기능 있습니다. 이 잔머리 제거 기능은 제가 예전에 굉장히 유용하게 썼던 기능인데요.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진을 촬영하다 보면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환경에 따라 좀 다른데 잔머리가 많이 나타나 있고 사진에 잔머리를 좀 지워달라고 하는 요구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잔머리 제거를 그냥 쭉 올리면 네, 자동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잔머리 지울 수 있는 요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부드러운 머릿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쭉 올리면 더 부드럽게 보이게끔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손상 모발이 있으면 이렇게 개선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윤기 나는 머릿결 올려주게 되면은 그 빛나는 효과 같은 걸 넣어 가지고 더 윤기 있어 보이게끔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뭐 다양한 머릿결 관련 기능이 있으니까 여기 직접 써보시면은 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윤기 나는 머릿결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이제 봐주시면 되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미소 기능이 있거든요. 이보토에서 미소 기능이 있고, 이 기능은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내용인데, 이번에 여기 미소 생성 기능에 원래 환한 미소 이 기능은 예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네, 미소 추가해주는 네, 이런 기능이었는데요. 이거 말고 여기 옆에 옅은 미소라고 해갖고 아주 살짝만 웃는, 네, 이렇게 아주 살짝만 웃는 것처럼 나오는 네, 이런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원래는 이게 없어가지고 liquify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입꼬리를 잡아 끌어 올리면서 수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했었었거든요, 과거에. 네, 근데 요번에는 그냥 이렇게 딱 누르면은 편리하게 자연스럽게 이런 사진들도 옅은 미소 적용하면 이런 느낌으로 살짝 미소진 자연스러운 네, 장면을 편리하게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쌍꺼풀 관련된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 이제 쌍꺼풀이 있는데 뭐 인라인, 아웃라인 이렇게 초승달형 해갖고 이렇게 쌍꺼풀을 바꿀 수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쌍꺼풀 바뀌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데 무쌍으로도 바꿀 수가 있고요. 네, 아니면 쌍꺼풀을 추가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쌍꺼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이제 다양한 옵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쌍꺼풀 양을 일단 조정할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조절해가면서 쌍꺼풀 관련 추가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쌍꺼풀 높이 조절해가지고 이 인물에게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이렇게 적당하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느낌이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앞트임이 있고 뒤트임이 있는데 요거 앞트임하고 뒤트임 이렇게 세밀하게 조절하면은 진짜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어, 쌍꺼풀 길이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길게 쌍꺼풀이 있게끔 할 수 있고요. 아니면 더 짧게 쌍꺼풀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연하게 보이게끔, 네, 요렇게도 변경할 수 있다라는 거, 네, 요렇게 봐주시면 되고, 여기 밑에 캐치라이트 요거는 예전부터 있었던 건데 필요하시면 쓰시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두운 곳이나 아니면 예전 사진들 아니면 야간에 인물 사진 촬영했을 때 이런 눈에 적목 현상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요즘엔 많이 이런 현상이 좀 억제되긴 했지만 가끔씩 이런 적목 현상이 있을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눈 쪽에 보시면 적목 제거해 갖고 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켜면은 적목이 없어지게끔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적목이 없으면 이제 더 자연스러운 이런 사진이 이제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의상 쪽도 보게 되면 우리가 사진 촬영하시다 보면은 이런 의상 끝부분이 좀 매끄럽지 않게끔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항상 우리가 입는 옷이 이렇게 깔끔하지가는 않으니까 어, 이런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해줄 수 있으면 좋은데, 메뉴에서 여기 옷 모양 있잖아요. 옷 모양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의상 쪽 보면 이제 new 태그 붙어 갖고 어, 새로운 기능이다 라고 보여주는데, 의상 주름 제거는 원래 예전에도 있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의상 잡티 제거랑 의상 윤곽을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게 있는데요. 예, 여기 보시면은 어, 의상이 울퉁불퉁 하잖아요. 요것을 이렇게 쭉 올려가지고 네, 이렇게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네, 이쪽도 원래는 이렇게 울퉁불퉁 했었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매끄럽게 배경 흔들리거나 배경 일그러짐 없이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의상에 있는 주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쭉 올리면 네, 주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정해 가면서 어, 자연스러우면서도 보정된 느낌으로 어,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보토에서 이제 테더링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스튜디오나 아니면 야외에서 촬영할 때 이제 실시간으로 사진 보면서 보정할 수 있는 이 테더링 기능도 있는데, 테더링 기능은 메뉴에서 카메라 연결하기 이쪽입니다. 카메라 연결하기 여기에 들어가게 되면 기본 설정이 있고요. 일단 카메라를 연결해 줘야 되거든요. 내가 사용하는 뭐 미러리스나 이런 것하고 이보토가 있는 피씨 혹은 노트북 이쪽하고 일단 유에스비로 연결을 해주세요. 자, 유에스비로 연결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카메라 연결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연결이 되면서, 네, 그러면 연결됐잖아요. 네, 지금 이오스 R 연결해 봤는데요. 네, 이렇게 간단한 모양이 나오고 어디에 전송할지 이런 거 결정할 수가 있고 프리셋 적용할지 말지 이런 것들도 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만들어 놓고 이제 스튜디오나 아니면 야외에서 사진을 이렇게 찍게 되면은 여기에 바로 이렇게 딱 들어오거든요. 원래는 우리가 이런 테더링이 없으면 미리 다 찍은 다음에 컴퓨터로 빼가지고 그걸 다시 이보토로 가지고 와야 되는데, 어, 테더링 연결하면 그냥 찍으면 바로 들어옵니다. 제가 한번 직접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이제 사진 스튜디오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선풍기 <laughs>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찍게 되면 사진이 바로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찍은 사진이 바로 들어오면서 네, 이렇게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계속 찍으면 여기 밑에 이제 쭉 나열될 거예요. 실제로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쭉 나열해 놓고 보면서 잘 나온 거 판단해 가지고 고르고 여기서 그냥 바로 프리셋 적용하거나 실시간 보정해서 작업하는 이런 방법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테더링 기능은 실제로 많이 찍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어, 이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테더링 기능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 그 이보토에서 아이패드 버전을 출시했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에서 이보토를 이제 쓰실 수가 있는데, 어, 컴퓨터 다 있는데 이보토 아이패드 어디에 쓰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이렇게 애플 펜슬 같은 걸로 세밀하게 보정할 수 있고 터치가 가능하니까 그런 장점 있고요. 안에 생긴 내용은 어차피 똑같은 프로그램이니까 거의 비슷합니다. 야외에서 촬영해 가지고 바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보토를. 어, 원래는 이제 카메라로 다 찍은 다음에 또 컴퓨터로 가지고 오고 또 야외에서 막 노트북 열어가지고 켜가지고 화면 보고 이렇게 하니까 불편했는데, 아이패드 버전이 있으면 아이패드랑 연결하든지 아니면 아이패드 쪽으로 보내가지고 아이패드에서 보면서 그냥 현장에서 바로 select 그리고 바로 보정 이런 식도 가능하다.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 아이패드 버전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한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다 보정이 되면 이제 내보내기 하셔갖고 영상 저장해서 쓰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보토는 이렇게 보정이 되면 이런 워터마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쓸 수는 없고 저장하면 워터마크가 없어지면서 저장이 되는 방식이고요. 사진 한 장당 일 크레딧 사용하기 때문에 크레딧 사용을 하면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이 프로그램 자체에는 유료 기능은 없고 저장할 때 일 크레딧이 이제 소모되는 이런 그 방법입니다. 오늘 이보토에서 새로 나온 기능들, 그리고 유용한 기능들, 테더링 하는 것들, 네, 실시간 테더링까지 오늘 말씀드렸는데, 어, 유튜브 설명란하고 댓글란에 그 회원가입 링크를 넣어 놓겠습니다. 여기를 이제 활용하시게 되면은 이 링크로 회원가입을 하시게 되면 무료 이용권 열다섯 장을 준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십오 크레딧이 되는데 열다섯 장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가입하면 다섯 개의 크레딧밖에 안 주기 때문에 어, 회원가입 링크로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유료 구매 같은 경우에도 어, 쿠폰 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쿠폰 코드를 활용하게 되면 어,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잘 활용하셔 갖고 재미있는 사진 활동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